안녕하십니까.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주 원장입니다. 30대 초반의 남성이시고요. 이분은 좌우 M자하고 이 중앙 헤어라인 쪽에 모발이 이제 얇아지고 탈모가 진행이 돼서 이마가 이제 길어 보인다 그렇게 해서 헤어라인을 교정하러 이제 오셨는데요. 이 수술 전 사진을 보면 이제 좌우 M자 올라가 있으시고 중앙 그 헤어라인이 모발이 가늘어지면서 이마가 이제 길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비절개식으로 원하셔서 저희가 비절개식으로 진행을 했고요. 약 3,000모 정도를 이렇게 예상을 하고 이식을 이제 했고요. 실질적으로는 한 3170모 정도 좀 넘게 들어갔습니다. 수술 후 1년 후에 사진을 보면 좌우 M자 부분하고 중앙 헤어라인 부위에 모발의 밀도가 자연스럽게 잘 보강이 되면서 이마 길이가 많이 단축돼 보이죠. 이와 같이 양쪽 M자 부위가 올라가면서 중앙 헤어라인의 모발이 좀 가늘어지면 이마 길이가 굉장히 길지 않은데도 길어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. 수술 전에는 이분이 30대 초반이셨는데 뭐 탈모가 좀 있다 보니 더 나이가 들어 보이고 이마가 이제 길어 보이는 그런 그 외모 때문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수술 후 이제 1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면서는 이 앞에 헤어라인이 잘 정리가 되고 그러니까 훨씬 뭐 자기 나이대하고 비슷하게 보이고 또 이렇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인관계 할 때도 훨씬 더 좀 자신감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. 이렇게 이제 30대 초반인데 벌써 모발 이식하냐 이렇게 주변 이제 그 분들이 얘기하는 분들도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이 30대가 30, 40대가 활동이 제일 사회적으로 활발한 시기죠. 또 사람들하고의 접촉도 많고 그래서 또 대인관계도 많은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외모적으로도 또 이제 신경을 많이 쓰는 시기예요. 그래서 이와 같이 이런 헤어라인을 잘 교정을 하고 나머지 모발들은 혹시 뭐 가족력이 있다고 하면 뭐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를 복용을 해서 기존 모발은 더 진행되지 않도록 관리를 하면 이렇게 젊은 나이에 모발 이식 받고 자신감 있게 생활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 많은 그런 그 상황이죠. 감사합니다.